안녕하세요. 전 세계의 신비로운 곳을 탐험하고 있는 탐험가 enna 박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에는 대한민국의 문경이라는 곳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문경은 전국 최고 품질의 세제 생산지입니다. 현재에도 문경에는 세제를 생산하는 요장이 40군데 이상 운영이 되고 있고, 또 매년 문경 세제축제, 대한민국 대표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조선시대까지는 문경과학길이라고 불리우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제가 유명해짐에 따라서 이름이 차차 문경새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최고급 세제가 생산됨에 따라서 빨래 산업도 상당히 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가볼 곳은 빨래로 아주 유명한 유적지입니다. 남산 위에 저 소나무가 내려다보는 이곳이 장인들의 빨래터입니다. 빨래 장인들은 상당히 귀한 대접을 받았는데요. 다른 지역에서는 장인들을 납치해가는 일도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인들을 지키기 위해서 세운 것이 바로 문경새재 제1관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매년 이곳에서 빨래 장인들을 뽑기 위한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우승한 빨래 장인들의 이름을 이곳에 새겨서 기념을 했습니다. 문경에서 생산된 세제는 뛰어난 방부제이기도 했습니다. 이곳 타임캡슐 광장에는 각 지역에서 생산한 특산물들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데, 타임캡슐에는 문경에서 생산된 세제를 약간 집어넣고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100년쯤 뒤에 타임캡슐을 꺼내면 문경 세제의 뛰어난 효과를 다시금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은 문경 세제에 있는 오픈 세트장입니다. 이곳은 세제와 관련된 많은 사극들이 촬영이 된 곳입니다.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의지로 건국을 하신 백세 왕건, 빨래터에 난입한 좀비와 백성들의 사투를 그린 빨래터 킹덤, 최상급 세제 개발을 하기 위해 모인 젊은 유생들의 권력 암투를 그린 성균관 세제 스캔들, 이런 수많은 작품들이 이곳 문경새재 오픈 세트장에서 촬영이 되었습니다.
문경새재의 가치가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귀족들에 의해서 독점이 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에 반발해서 이렇게 산골짜기로 자리를 옮겨서 산적이를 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로 일지매가 있습니다. 일지매는 귀족들의 세제를 약탈해서 민중들에게 나눠줬었는데요. 지금은 산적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도 뛰어난 세제 장인이었다는 사실이 최근 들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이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 문경새재의 이 시원한 바람과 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가니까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곳은 조령원터라고 해서 이 빨래를 하다가 지친 장인들이 묵고 가던 그런 곳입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집을 지지하던 기둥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곳에 얼마나 많은 장인들의 열정과 혼이 남아져 있을지 아직도 상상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문경새재에는 궁궐 귀족들의 빨래를 말리던 장소도 있었습니다. 바로 여긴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이곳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맨 힘내요. 얘가 바로 문경새재에 있는 빨래바위입니다. 오늘같이 햇볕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날에는 이렇게 돌의 온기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런 깊은 산속에 이렇게 넓은 빨래바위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제 우리의 여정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길의 끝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이 교귀정 건너편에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곳이 궁예가 마지막으로 빨래를 했던 곳입니다. 궁예는 빨래를 할 때는 기침도 하지 말라 할 만큼 빨래를 신성시 여겼던 인물인데요. 이곳에서 그의 마음을 되새기면서 이번 탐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